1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부정사 30번째 시간 자연스럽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제 형용사 수식 2를 했었잖아요. 오늘은 이제 형용사 수식 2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를 먼저 볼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어 생김새 1이나 생김새 2는 사실 똑같아요. 주어 비동사, 형용사, to부정사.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미면 되거든요. 그런데 생김새 2는 결론적인 생김새는 똑같지만 이 생김새 2를 만든 문장은 따로 있습니다. 이 문장이 이렇게 됐다라는 걸 모르면 이게 잘 이해도 안 되고 해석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문장을 잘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원래 어떤 문장이었냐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었어요. 그런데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쓴 문장이에요. 이게 바로 생김새 2가 되는 겁니다. 결국은 똑같지만 그런데 요걸 이해 못하면 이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따로 분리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예문을 보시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it이 가주어고 to부정사가 진짜죠. 그래서 나의 부모님을 만족시키기는 어렵다. 그런데 여기 to부정사의 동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써놓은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나의 부모님을 만족시키기는 어렵다. 그런데 만약에 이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 이렇게 그 생김새 2로 바뀌었다는 걸 모르시면 해석이 좀 어렵습니다. 잘 안 돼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잘 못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석해요. 나의 부모님은 어렵다, 만족시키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해서 이상한 해석이 됩니다. 실제로요. 그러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예문 하나 더 볼까요? 자, 그 건물을 찾기는 쉽다. 그런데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써놓은 겁니다. 그 건물은 찾기가 쉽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핵심 포인트를 볼까요? 어쨌든 생김새 1과 생김새 2는 생김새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무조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미면 됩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완벽한 공부가 되신 겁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아!